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에 마음대로부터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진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예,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점차로 이랬잖아요. 한 번에 된 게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아, 이전 성경에서는 번역을 이렇게 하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영어 성경도 가만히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우상이 확 막 들어오는 게 아니고 가만히 숨겨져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할 게 한 가지 있어요. 뭘 확인을 해야 되냐면은요, 어, 저와 여러분들은 뭘 받은 자들이냐? 선택을 받은 자들이에요. 네. 창세기 보니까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모든 족속의 열방의 믿음의 아버지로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특별한 게 아니라 선택을 받아서 그래요. 여기서 이제 사람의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하지 않느냐. 어, 그것은 이렇게 한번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음, 물건을 사러 갔어요. 똑같이 어, 이렇게 천 원짜리 노트가 쭉 있어요. 그중에 한 권 들고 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들고 오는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 노트들이 왜 나는 안 가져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잭소리 안 하고 있잖아요. 원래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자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서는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말미암음이라 이랬어요. 하나님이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이 선택은 뭘 뜻합니까? 그 선택은 사망에서 어디로 옮기는 겁니까? 생명으로 옮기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은요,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시는 천국으로 옮겨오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사는 겁니까? 마귀의 종노릇 하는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 되는 겁니다. 이 종이죠. 여기는, 여기는 자녀입니다. 종하고 자녀가 같습니까? 다릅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 천국에 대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삶, 이 삶을 살게 하신 것이 선택의 은혜예요. 그럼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뭘 받은 거예요? 고백 한번 합시다. 내가 복 받았구나. 아시게 되길 바랍니다. 근데 그게 복인지 모르면 어떻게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위에 지금 기러기 키우고 있거든요. 아, 너무 예뻐요. 예. 근데 특별히 기러기는 색깔이 그렇게 안 예쁜데, 내가 지금 이제 저, 그 우리 그 한결이 집으로 보내기로 한 기러기는 있잖아요. 딱 이렇게 앉아 있으면 진짜 품이 있어요. 완전 백색이거든요. 완전 백색에다가 머리 끝에만 딱 왕관을 썼어요. 검은색 왕 털이 딱, 여기만 검은색 털이 딱 나고 나머지 다 all white야. 이게 기러기를 키워보니까 털이 지 멋대로 나. 근데 얘는 그렇게 깨끗하게 딱 앉았으면 진짜 품위가 있어요. 근데 이게 수컷이야. 그러고요, 한 마리 더 있는데요, 부화는 얘가 먼저 한 거거든요. 걔는 암컷이야. 먼저 부화한 게 더 작아. 단아하니 예뻐. 그래서 둘이 다 앉아있잖아요. 앉아서 항상 이렇게 크로스로 앉아서 머리 이쪽, 그러면 머리 이쪽 이래갖고 딱 머리를 가운데로 모아 이렇게 딱 그렇게 앉아있어요. 사이가 아주 좋죠. 보기가 이뻐요. 예. 저 기러기한테 내가 다이아몬드 갖다 줬어. 그럼 기러기가 뭐라고 할까요? 기러기가 아마 말하면 그렇게 염병 그럴 거야. <laughs> 왜? 아니, 사료를 갖고 와야지 왜 다이아몬드를 가져오냐고. 그렇죠? 기러기는 그런다니까요. 돼지한테 다이아몬드 갖다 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한마디밖에 안 해요. 꿀꿀 쳐다도 안 봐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이 복인지 모르는 어두운 자가 아니라 이게 복인지 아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 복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받은 자는 뭘 하면 되느냐? 그러면 이제 이전에는 마귀의 종노릇해서 우상을 섬겼지만 이제는 자녀가 됐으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삶이 되면 예배하는 자의 삶. 그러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배하면 하나님이 무슨 무엇을 약속하셨느냐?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실 걸 약속하셨어요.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다 공급하는 거. 여러분, 먹고 입고 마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특별히 먹고 마시는 게 뭡니까? 그게 건강이에요. 건강. 장수를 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삶의 염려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복을 주었는데 이 복을 버리고 스스로 뭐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예배자의 삶을 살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어요.
그럼 요한복음에 보니까 십 장 십 절에 뭐라고 말했냐면 도적이 오는 것은 곧 우상에게 절을 하는 것은 도적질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도적질을 당합니다. 어떤 도적질을 당합니까? 가장 많이 당하는 도적질 중에 하나가 경제를 도적질을 당해요. 그런 다음에 경제에 도적질을 당합니다. 그런 다음에 관계를 도적질 당해요. 여러분 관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엄마가 엄마고 아빠가 엄마고 아빠가 아빠고 자녀가 자녀가 되고 이게 가정이잖아요. 이게 도적질을 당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고통이 세상에서 이게 제일 큰 거예요. 그런 다음에요, 건강을 도적질 당합니다. 제, 이거보다 더 문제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이 생명을 도적질 당해서 영원한 지옥을 가야 돼. 그래서 우상에게 가는 것은 미련한 일이요. 그런데 우상은 언제나 우리한테 혹하는 걸 들고 있어요. 뭘 들고 있습니까? 진짜 큰 혹하는 거. 뭐 게임이라든가 안 그러면 뭐 쾌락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이런 걸 들고 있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우상에 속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속았어. 그러면 이스라엘이 특별히 멍청했느냐? 아니요. 안 멍청했어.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다 똑같은 사람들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생명을 버리고 사망의 길을 스스로 갔어요. 그게 왜 그런지 압니까? 가만히 들어와서 그래요. 가만히. 들어온지를 몰랐어. 그게 첫 번째 뭐냐? 그게 이단이고 그게 사이비야. 예. 여러분들 꼭 알아야 돼요. 신천지. 어, 이미 이단으로 딱 결론이 났어요. 그렇죠? 여호와의 증인. 이 사람들은 왜 증인 이단이 됐느냐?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신천지는 왜 이단이느냐? 이만희가 신이래. 그리고 다른 교회는 구원 없고 자기들만 구원이 있대. 그래 이단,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안식일 교회. 안식일 교회는 뭘 말하는 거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도 안식일을 지켜 구원이 유지된다고 말을 해. 그래서 지금도 제사 지내요. 네. 그런 다음에 안식일 교회에서 나오는 어머니 교회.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하나님이 아버지 계시지 않냐? 그럼 하나님도 아버지, 엄마도 있지 않겠냐 이거야. 말이 되는 것 같죠? 멍청한 소리예요. 어떻게 피조물을 기준으로 창조주를 판단합니까? 창조주를 기준으로 피조물을 판단을 해야지. 그런 우를 보면 된다니까요. 기타 등등 많은 또 통일교. 이건 더 진짜 웃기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통일교 같은 경우는 이 창, 창시자가 자기가 메시아래. 완전한, 예수는 불완전한 메시아고 나는 완전한 메시아래.
이 안상홍 어머니 교회가 왜 나오느냐? 원래 안식일에서 나온 이단이에요. 이단이 안식일 교회 나온 이단이에요. 거기서 안상홍이라는 사람이 계시록에 보면 뭐 거문고 소리가 나. 그게 자기래. <laughs> 자기가 메시아래. 죽으면 나 부활할 거야 라고 했거든요. 죽었어. 부활했어요? 안 했어요? 구 일을 기다렸어. 부활이 안 되고 썩은 냄새만 나지. 그래서 어떻게 얘기했느냐. 아, 안상홍이 이제 부인이 있으니까 어머니 하나님이 계셔서 아버지 하나님은 안 오셔도 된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안 오시기로 했고 어머니 하나님 계시니까 이 어머니 하나님을 믿으면 된다. 그래서 안상홍 부인이 이제 하나님이 돼서 참 기가 막힌 노래죠. 근데 그 말이 통해요. 그게 믿어져요. 음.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이게 지금만 있냐? 안 그래요. 출애굽기에 보니까 하나 더 말하고 싶은데 안 하려고요. 예. 디귿으로 시작하는 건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다 이단이라고 것은 다를 이자에다 끝 단자예요. 끝이 다른 걸 말이야. 비슷한데 금송아지를 딱 만들어주고 모세 동생, 모세 형 아론이 뭐라 했느냐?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너희의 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했어요. 열왕기상입니다. 십이 장입니다. 이십팔 절도 똑같이 말을 했어요. 이게 이단. 그런데 이게, 이게 오늘날도 가지고 아주 그냥 드러내놓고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를 휘젓고 다닙니다. 그럼 이단, 이런 이단들의 특징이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면요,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해요. 특별히 목회자 그리고 중직자, 이런 문제점들을 지적을 해요. 사람이니까 실수 있죠. 부족함이 있죠. 그렇죠. 근데 그걸 지적하고 그런 걸 이제 공격을 하면 이제 동의를 얻잖아요. 교회에 뭐 이상한 것, 좀 자기들이 생각할 때 틀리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러고 뭐 하느냐? 거기다가 이제 동, 감정적인 딱 동의가 이루어지면 거기다 틀린 걸 집어넣어. 그럼 무조건 다 믿어지게 됐거든요. 더 무서운 거였어요. 이거보다 두 번째, 학문. 가장 이제 쉽게 말할게, 어, 말할게요. 심리학, 아, 또 사회학. 이것들이 교회에 들어온다니까요. 다음에 어, 심리학, 사회학, 또 상담학 등등등등등 이게 들어와요. 여러분 이거 안 들어올 것 같죠? 이거는 완전히 프리 패스요. 경계도 안 받아. 가장 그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마음의 어려움, 정신적인 문제 이런 게 있어요. 마음의 어려움 같은 게 있거든요. 첫째들은 어, 항상 피해의식이 좀 있어요.
왜 엄마는 동생들을 더, 엄마 아빠는 동생들을 이뻐해? 이런 거. 첫째가 장녀고 둘째가 아들이면요, 장녀는 피해의식이 좀 있어요. 왜 아들만 이뻐해? 나는 미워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 때문에 형성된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네 인생이 어렵고 네 마음이 어렵고 행복하지 않고 고통스러운 것은 그러한 과거의 환경 때문이다, 사건 때문이다, 사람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요, 이해가 돼요. 동의가 돼요. 그게 그럴싸하거든요. 예, 동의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방법을 제시를 해요. 아, 해보니까 진짜 마음이 편하고 편안하고 안전하단 말이에요. 맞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어, 전주 갔다 오면서 그런 얘기들 좀 해봤죠. 크, 집에서 나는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해봤잖아요. 그렇죠? 엄마가 나를 차별하고 오빠가 나를 뭐, 뭐 이렇게 이런 얘기 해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건 다 이게 상, 여기서 말하는 것들. 여기서 말하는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원인이란 말이야. 이게 동의가 된다니까. 아, 맞아. 그래, 나도 그랬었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해결책을 방법을 딱 제시를 딱 이렇게 하죠. 이제 이게 교회 안에 들어오면은요, 교회가 어떻게 되느냐? 죽어버려요. 죽은지도 모르고 죽어요. 마치 꼭 연탄가스 같아. 냄새도 안 나고 아무것도 연탄가스 냄새는 나는구나. 그냥 그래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진짜 문제가 뭔지 이 문제지. 이 모든 지난 날들에 누가 사라져 버리냐? 그 모든 걸 주관하고 통치하고 주재하시는 하나님이 사라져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라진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불경건의 문제가 사라져 버려요. 불경외의 문제가. 인간의 문제는요, 그런 문제가 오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 원인을 찾아야 된다. 그게 불경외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러면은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그 다음 뭐냐? 죄가 사라집니다. 불경건한 삶을 맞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어요. 죄가 사라져요. 자, 이 학문이 틀렸다라는 가장 결정적인 증인이 있어요. 이게 틀린 증인. 그 증인이 누굽니까? 그 증인이 다윗이에요. 다윗. 자, 다윗은 집에서 어떻게 자랐어요? 팔 형제 중에 막내예요. 형제는 팔 형제고 남매가 있어요. 딸도 있으니까 아마 십 남매 이상 된 것 같아요. 그 중에 막내로 자랐다니까요. 막내로 자란, 자랐는데 이스라엘은 철저한 장자 중심의 사회이기 때문에 막내의 처우가 어떤 처우를 받았느냐? 종과 같은 처우를 받았어. 사무엘상 십육 장에 사무엘 제사장이 이새 집에 딱 왔어요. 완전히 동네가 뒤집어져 버렸어요. 왜요? 사무엘이 왔다는 얘기는 이건 이제 그야말로 나라가 바뀌는 문제란 말이에요. 왕이 누가 되는 이 문제예요. 그런데 사무엘이 이새의 동네, 그 다윗의 동네 딱 와가지고 베들레헴 와가지고 뭐라 베들레헴인지 모르겠는데 맞구나. 와가지고 아들들 다 데리고 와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 다 데리고 와야 돼. 안 그러면 빼놔야 돼요. 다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요, 누구를 빼놨어요? 다윗을 뺐어요. 아버지는 다윗을 뺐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말은 집에서 차별을 받았다는 말이에요. 어느 정도 차별입니까? 종처럼 차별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삐뚤어져야지. 삐뚤어져갖고 술도 먹고 담배 피고 막 그러고 돌아다녀야지. 그래요, 안 그래요? 공부도 안 하고 막 내 맘대로 살아버려야지. 이렇게 차별 정도가 아니요. 형들은 놀아도 다윗은 못 놀아. 형들은 쉬고 노는데 다윗은 가서 뭐야 될까요? 양을 쳐야 돼. 양치기. 아, 형들은 노는데 막내 보내서 양치기 시키는 거예요. 막내가 얼마나 억울해요. 그러면 대충 해버려야 되잖아요. 공부 대충 해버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요, 다윗은 안 그랬어요. 차별을 받았는데 쉽게 말해서 어려움을 받았잖아요. 이런 문제 생겼잖아요. 전혀 문제를 안 됐어요, 이것이. 그럼 뭐 했느냐? 양치기 하라고 하니까 양을 치는데 어느 정도 쳤느냐? 사자가 왔어. 여러분, 사자하고 싸우면 이겨요, 못 이겨요? 개하고도 못 이겨요. 우리는 어떻게 사자하고 이기냐고. 사자하고 싸워서 이겼어요. 곰요? 곰하고 호랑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곰이 호랑이를 이기지 못하지만은 호랑이가 곰을 이기지도 못해요. 그런 영상을 봤거든요. 물어도 곰 가죽이 두껍고 단단해가지고 호랑이가 힘을 못해요. 곰은 힘이 세. 결국 호랑이가 도망가더라고요. 안 돼요. 그런 곰하고 사자가 오는데도 싸웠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양치기의 최고의 필수 과목이 뭡니까? 최고 필수 과목. 그게 물매 아닙니까? 물매. 얼마나 그 형들은 놀고 있는데 자기만 가서 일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연습하는데 어느 연습합니까? 그야말로 던지면 백발 팔이 왼쪽 날개 맞춰볼 정도. <laughs> 좀 너무했나? 그 정도 실력이 된가? 그 정도 실력이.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 소연아, 그치? 특히 야, 불 너무 덥다. 우리 끄자. 이런저런 것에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요, 꼭 기억해야 돼요. 다윗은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었다니까요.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고요, 그 자기만 이렇게 일해야 되는데도요, 그 물매들 연습 양치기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사자를 한 방에 보낼 수 있었어요. 가능합니까? 저 축구 삼십 년 하거든요. 근데 안 돼요. 혹시 그렇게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겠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왕의 사위가 됐어. 부마라고 그럽니다. 왕의 사위를. 부마가 됐는데, 아니 장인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몇 년을 쫓아다녔, 십 년 이상을 쫓아다녔어.
여러분, 우리 장난할 때 그러잖아요. 쫓아오면 도망가면 오금이 저려요, 안 저려요? 그냥 장난인데도 오금이 저린다니까요. 우리 애들이 막 저를 쫓아오잖아요. 그러면 오금이 저린다니까요. 그런데 삼천오백 명이 완전 무장을 하고 잡으려고 쫓아와요. 그럼 군사만 삼천오백 명에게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울왕에게 이 다윗의 동, 동태를 다 보고를 해. 안 그러면 죽으니까. 얼마나 힘들겠냐고. 그럼 사울이 얼마나 밉겠어요. 아니, 장인이 돼갖고 나를 죽이려고 한다. 그것도 십 년씩이나. 밉잖아요. 그렇죠? 사울 미워했을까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두 번이나 죽을 겠네, 안 죽여요. 그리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을 너희가 모르냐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한 거예요. 그러고요, 사울이요 전쟁에 죽었어요. 그리고 그 벽이 시체가, 목 없는 시체가 성벽에 걸렸어요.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슬퍼했어요. 얼마나 슬퍼했느냐? 온 이스라엘 백성이 동감할 만큼 슬퍼했어요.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인가 이십오 절인가 이십팔 절인가 그러는데 마지막 절까지 그 애가를 지어서 부르게 만들었어요. 그럴 정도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유 없이 까다비 십 년씩이나 그랬다니까요. 왜 그랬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 했기 때문에요? 여호와를 경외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의 삶은 비록 억울하다 할지라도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게 경건이에요. 이제 여러분 이거 절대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바라봅니다. 지켜봅니다. 그러고는요, 때가 딱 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때가 되니까 사무엘하입니다. 팔 장입니다. 육 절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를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으로 삼으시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더라 그랬어요. 어떤 전쟁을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한 번을 져본 적 없이 다 이기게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 나를 이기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까? 안 그러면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멸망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럼 이런 삶이 된다고요? 고백 한번 합시다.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되기 바랍니다. 경외합시다. 경외하자. 경외해야 돼요. 이제는 엄마, 아빠, 뭐 다른 사람들 누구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답은 다 어디에 있어요? 모든 문제는 답답해하지도 마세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간 하나님은 내 인생을 바꿔놓는다. 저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가만히 들어오고 점차로 들어오는 이 우단의 사단의 세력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답고 복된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생들에게 은혜를 더하주셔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다윗과 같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모든 걸 다 찾아서 누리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